네.
한번 해볼까요? 한번 먼저 태빈 배우님이 고른 거부터 한번 알려주실 수 있나요?
네.
뭔지 아니면 바로 보여주셔도 좋아요.
아니, 이거 너무 유명한 대사라. 명심해, 넌 존나 내 거야.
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감정 한번 살짝 잡아주시고 대사 갑니다. 준비.
명심해, 넌 존나 내 거야.
<laughs> 이제 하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좀 더 가야 돼요. 아, 감사합니다. 또 뽑으셨죠? 네.
왜? 차여운, 너 지금 무슨 생각해?
뼈 삭는 생각이요.
어.
뼈 삭는 생각이요.
어.
뼈. <laughs>
아니, 본인이 뽑아놓고 굉장히 지금 <laughs> 당황하셨어요. <laughs> 우리, 네, 주한 씨. 뭔가 좀 티키타카가 있는 대사인가 봐요. 네, 레디, 액션.
아니, 선배가 날 왜 덮쳐요?
여운아, 형도 그저 그런 늑대 중에 하나야.
<laughs> 아, 감사하고요. 조금만 더 해볼게요. 그래도 너무 많이 또 작성해 주셨기 때문에 감사해서.
짱이야.
네.